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렇게 지겹게 기다렸던 에이비씨 파동을 구성하는 터미널을 찾았습니다. 여기 터미널이 만들어졌어요. 야, 근데 나중에 이거 만약에 제가 어저께 void 시킨 파동입니다. 이 파동을 void 시켜놓고 몰랐으면 어? 왜 안 내려오지? 다시 내려올래나? 하고 계속 기다릴 뻔했습니다. 낭패를 볼 뻔한 거죠. 그렇게 오랜 시간 기다리던 여기가 더블유엑스와이로 X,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로 또 X, 이게 X죠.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의 지겨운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A파, B파, C파로 드디어 올라갑니다. 일부 유튜브 보니까 테슬람, 지금까지 테슬라를 기다리고 있던, 보유하고 있던 테슬람들이 많이 떠났다. 근데 너무 웃기는 게 테슬람들은 많이 떠났는데 지금 요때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미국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람이 마지막으로 떠난 게 이 파동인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다 따라오셨죠. 여기까지 A파, 그 다음에 B파가 더블유, X, Y, X, Z로 B파, 그 다음에 대망의 임펄스 C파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이 오 초봉으로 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일 초봉 너무 티엠아이니까 일단 오 초봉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나와가지고 void 시켰어요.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면 터미널 못 만들거든요. 그런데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뜨길래 못 만든 줄 알았는데 여기서 에이비씨 커버하는 에이비씨 C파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 더블유, X, Y, X, Z로 일 파를 만듭니다. 그래서 터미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이거를 어제는 void 했다가 오늘 찾고 나서 어찌나 기쁘든지 찾아보지 않으신 분은 모릅니다. 보이시죠? 일 대일 넘기고 영 점 오 넘기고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터미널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못 찾았으면 아우, 나중에 또 그냥 그 생각하면은 끔찍하죠. 예. 이 터미널을 찾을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자, 여기 자세한 파동은 트레이딩뷰 원본 파일에 제가 지금 넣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찾아서 일 초봉 열어서 보시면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파동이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파동이 void 되기 일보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만약 이게 void가 됐으면 올렸다가 다시 또 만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터미널을 만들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는 에이비씨로 진행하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 뭐 여기서 만약에 자동 마감이 되면 다시 이 저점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파동이 살아 있어 가지고 이 파동은 남겨놓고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파동을 진행을 하면 불규칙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불규칙을 또 강세로 바꾸는 매직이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리셋을 해버렸죠. 그래서 터미널을 올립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진행하는 파동이 아니고 여기까지 A파, B파, C파로 올려서 A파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되돌림을 했죠. 육일팔 되돌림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육일팔까지 딱 건드리고 아마 내일 장은 다시 또 상승으로 시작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동은 A, B, C로 일단 삼각형의 A파가 만들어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파동 A, B, C도 마지막 복합조정의 G파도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오연장 터미널 테슬라의 오 파는 삼각형 A, B, C, D 강세를 유지한 채로 W, X, Y, X, Z로 진행을 했고, 이 파동의 오연장 터미널은 A, B, C로 파동을 진행하는 걸로 봅니다. A, B, C 파동은 수렴형 삼각형의 모습은 가지고 있지만 수렴형이 아닌 복합조정입니다. A, B, C, D, E 이렇게 카운팅은 할 수 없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수렴형 삼각형이 아니고 W, X, Y, X, Z로 읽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B파가 만들어졌고 여기에 임펄스가 나와서 A, B, C로 파동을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 있는 파동이 W, X, Y, X, Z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A, B, C, D, E도 되는데 W, X, Y, X, Z도 됩니다. 이게 나중에 변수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각형 E파가 A, B, C, D, E로 불규칙 확산형으로 E파를 진행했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 W, X, Y, X, Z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임펄스가 나와가지고 플랫이나 미달형을 만들고 떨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진행된 게 W, X, Y, X, Z이기 때문에 임펄스가 나와서 리셋을 할 수 있는 파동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A, B, C, D, E였으면 그런 파동이 진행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W, X, Y, X, Z이기 때문에 리셋을 한번 할 수 있다는 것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은 와야 됩니다. 왔다가 임펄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이 파동의 되돌림, 이 파동의 되돌림 동시에 들어오게 됩니다. 에이비씨로 마감을 하는 거니까. 자, 이제 그렇게 된다면 현재 여기 진행된 파동 오연장 터미널의 플랫, 플랫의 기본 피보나치가 일 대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대 일 구간을 계산을 해보면 호비삼각형이 아니고 지금은 플랫입니다. 플랫의 일 대 일 구간을 계산을 해보면 오백삼십육 정도 나옵니다. 불미스러운 사태가 발생하더라도 칠백팔십육, 사백팔십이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전고점은 돌파를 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 어디까지 진행할지는 올라가는 파동을 봐야겠습니다.
어디까지 강세로 진행했다가 막판에 불규칙으로 바뀔지 그거는 파동 진행을 보면서 또 차츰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떠난다고 같이 떠나고 버스 내리고 나서 마음이 편안하셨던 분들의 그 알 수 없는 불길함, 그게 여기 터미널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지루했던 X파도 아닌 이 B파를 기다리느라고 힘드셨던 많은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터미널을 찾고 나니까 잃어버렸던 강아지가 집으로 돌아온 것 같은 기쁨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제 테슬라는 고갱하러 갑니다. 오늘 테슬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